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통국어 0901 6강 장마에 해당하는 부분을 선생님과 해설하고 문제까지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해요. 자, 장마를 보면요. 여기 이 장마라는 게 제목이자 배경이죠. 제목이자 배경. 그래서 이 장마라는 작품은요. 할머니와 외할머니, 할머니가 그 아들이 이제 빨치산이라고 하는 한마디로 어떤 북쪽의 이념을 가진 사람이고요. 외할머니의 아들이 국군이었어요. 그러니까 남쪽의 이념을 가졌죠. 그래서 이 둘이 반목과 갈등으로 인해서 가정의 어떤 지긋지긋한 불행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리하게 끊이지 않는 비가 오는 장마같이 지긋지긋한 불행을 나타내기도 하면서 또 6.25 전쟁, 우리의 불행인 6.25 전쟁 자체를 상징하고 있기도 하죠. 그래서 계절적 배경인 장마의 시작은요, 비극적 사건, 그리고 이념적 대립을 의미하죠. 장마 기간이 시작됐다라는 거. 장마의 끝은 대립의 극복, 갈등의 해소를 나타낸다까지 한번 봤어요. 지워드릴 테니까 요거 옆에다가, 제목 옆에다가 한번 필기 부탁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도움을 주는 쌤의 한마디 먼저 보면요. 이 작품은 6.25 전쟁을 불러일으킨 이념 대립을 민족의 동질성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 이념 대립을 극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작품이에요. 민족의 화해에 대한 열망을 토속적 샤머니즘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상징적 장치를 통해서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토속적 샤머니즘적인 게 사실은 우리의 전통과 관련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어떤 전통적인 이런 정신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대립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비추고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작가 소개인데요. 1942년 12월 14일 전라북도 정읍시에서 출생한 요 작가는요, 1973년 원광대학교 문리대 국문과를 졸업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신춘문예에 등단하고요. 여러 가지 작품들을 발표하게 되는데 가장 처음 주목받았던 작품이 바로 이 장마예요. 그래서 이 이데올로기 갈등을 토착적인 무속신앙을 통해서 극복하는 과정을 어린아이 눈으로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1970년대 후반 들어서 산업화 과정이 드러나 있는 다른 작품들까지 여러 작품을 발간하게 되는 그런 작가입니다. 자, 줄거리는요, 이게 장마가 계속되던 6.25 전쟁 중에 어느 날, 6.25 전쟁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전후소설 또는 전쟁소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국군인 외삼촌의 전사 소식, 전사는 전쟁 중에 죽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외삼촌의 전사 소식을 통지받은 외할머니는 빨갱이들이 다 죽으라고 저주하게 됩니다. 근데 빨치산 삼촌을 아들로 둔 할머니는 이걸 듣고 분노하게 되죠. 그래서 나라는 아이 역시 어떤 사람의 꼬임에 빠져서 그 삼촌이 집에 왔었다는 말을 해서요. 아버지가 이제 지서라는 게 경찰서예요. 경찰서 지서에 끌려가서 이제 계속 고초를 겪던 그런 사건으로 인해서 할머니의 분노를 산 상태였어요. 자, 한편 할머니는 삼촌이 아무 날 아무 시에 아무 탈 없이 돌아온다라는 점쟁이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고요. 이 점쟁이가 무속신앙이 되겠죠? 우리 집은 장마 중에도 할머니의 성화 때문에 대단히 바빴고 그날이 되어 삼촌 대신 나타난 것은 커다란 구렁이였어요. 이거 주요 소재가 되겠죠? 그래서 할머니는 구렁이를 보자 기절을 하게 되고 그때 이 구렁이를 외할머니가 달래어서 무사히 보내게 됩니다. 외할머니는 국군의 어머니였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 빨치산이라고 불리는 북한 쪽에 아들을 두고 있는 그런 사람이고 외할머니는 국군의 어머니가 되겠죠. 근데 이 구렁이는 우리가 그냥 그 점쟁이의 말을 한번 따라 보자면 할머니의 아들인 그 빨치산 삼촌이 되겠죠. 그래서 빨치산 삼촌의 현신으로 보고요. 죽었는데 새로운 몸을 가지고 온 존재로 보고 이 구렁이를 외할머니가 달랜다라는 건 어떤 의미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이 작품을 조금 더 정리해 보자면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북에 대응하는 할머니와 삼촌, 남에 대응하는 외삼촌과 외할머니. 근데 외삼촌이 이제 전사하게 되면서 외할머니와 할머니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게 되죠. 근데 구렁이가 출현하게 됩니다. 이 구렁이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삼촌의 현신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할머니는 졸도해버리고 외할머니가 이 구렁이를 배웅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두 할머니가 화해하게 되죠. 갈등이 해소되는 상황이에요. 정리된 거 여러분들 또 한번 같이 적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핵심 정리 부분 보면요. 이 작품은 중편 소설이라고 해서 생각보단 길이가 조금 있는 소설이고요. 사실주의 소설이라는 건 어떤 사실에 기반을 두고 사실적 내용으로서 전개되는 소설을 사실주의 소설이라고 합니다. 성격은 상징적이고 사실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배경은요, 6.25 전쟁 중에 어느 시골이 배경입니다. 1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되어 있고요. 주제는 전쟁 중에 빚어진 한 가정의 비극과 그 극복인데 이걸 민족적으로 확대해서도 해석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이데올로기 갈등에 의해서 비극을 맞이했지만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주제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린아이의 시각에서 사건을 서술하기 때문에 사건이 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인물 간의 갈등과 갈등 해소 과정을 통해서 주제를 드러내고 있고요. 자, 그러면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바로 머리 위에서 불티처럼 박힌 앙증스러운 눈가를 여기는 구렁이가 등장한 지점이에요. 요모조모 빛내면서 자꾸 대가리를 숙여 꺼뜩꺼뜩 위협을 주는 커다란 구렁이를 보고도 외할머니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다. 왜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냐면 삼촌의 현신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나와 있죠. 외할머니는 구렁이가 죽은 삼촌의 현신이 분명하다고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정성스럽게 대하게 됩니다. 자, 아이고 이 사람아, 구렁이를 삼촌으로 여기고 있어서 마치 대화를 하듯이 말을 걸고 있죠. 대상에 대한 친근감과 무속신앙에 대한 믿음을 드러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집안일이 못 잊어서 이렇게 먼지를 찾아왔는가. 여기에서 질이라고 되어 있는 건 길의 방언인데요. 이러한 방언 사용을 통해서 향토적 이미지를 형성하거나 현장감을 주고 생동감을 부여하는 등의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서 제가 계속해서 사투리 같은 게 등장할 때는 똑같은 시그널로 표시 한번 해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편하신 방향으로 한번 표시하면서 읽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울어보채는 아이한테 자장가라도 불러주는 투로 조용히 속삭이는 그 말을 듣고 누군가 큰 소리로 웃는 사람이 있었다. 그러자 외할머니의 눈이 단박에 세모꼴로 변했어. 화났네요. 어떤 창사구 빠진 놈이. 자, 여기서 창사구는 창자를 뜻하는 사투리예요. 그렇게 희득거리고 섰냐? 누구냐? 어서 이리 썩 나오니라. 줄이 될 놈. 자, 줄이 될 놈은 줄이 트는 거 알죠? 여러분들 사극에서 발목이랑 허벅지 묶어놓고 그 무릎 사이에다가 두 나무 작대기 넣어가지고 양옆으로 트는 거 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주리형을 당해도 쌀 놈이란 뜻이고요. 외할머니의 대갈호령, 대갈호령은 갈이 말할 소리 지를 갈자예요. 호통칠 갈자. 그래서 큰 호통을 치는 호령이라서 가슴 속에서 터져나오는 큰 호령을 뜻합니다. 사람들은 쥐죽은 소리도 못했다. 외할머니는 몸을 돌려 다시 구렁이를 상대로 했다. 자네 보다시피 노친께서는 기력이 여전하시고, 자, 여기서의 노친은 할머니가 되겠죠. 할머니, 나의 입장에서. 그래서 노친께서는 기력이 여전하시고 다른 식구들도 못하덜 잘 지내고 있네. 그러니까 집안일일랑 아무 염려 말고 어서 어서 자네 가야 할 뒤로 가소. 그래서 저승 영혼의 안식처로 가야 하는 사람이 뱀이 되어 나타나 있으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구렁이는 움쩍도 하지 않았대요. 원한이 아직 풀리지 않은 것 같아. 철사 토막 같은 혓바닥을 날름거리면서 대가리만 두어 번 들었다 놓았다 했다. 가야 할 띠가 보통 먼 길이 아닌디 여기서 그러고 충그리고만. 자, 충그리고는 머물러서 웅크리고 있거나 머뭇거리다라는 뜻의 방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충그리고만 있어야 되겠는가.
자꾸 이러면은 못 쓰네 못 써. 자네 심정은 내 짐작을 허겠네만 집안 식구들 생각도 허야지. 자네 놓친 양반께서 자네가 이러고 있는 꼴을 보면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겠는가. 자, 죽은 자식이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구렁이가 돼서 떠드는 이 모습을 안타까워할 그 삼촌의 어머니를 언급하면서 삼촌의 혼을 달래고 있죠. 외할머니는 꼭 산 사람 대하듯 위를 올려다보면서 조용조용 말을 건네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외할머니의 대사 중에 할머니를 걱정하는 부분이 있죠. 서로 반목하고 싫어하던 사이였어. 이런 부분이 화해의 실마리가 되겠죠. 외할머니는 꼭 산 사람 대하듯 위를 올려다보면서 말을 건넸는데 이건요, 삼촌의 현신인 구렁이를 달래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외할머니가 이 구렁이를 통해서 결국은 자신의 죽은 자식을 떠올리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울바자는 울타리입니다. 이때 울바자 너머에서 어떤 아낙네가 이 아낙네는 사건 해결의 실마리를 제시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주변 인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중심 인물이 아니라 주변부에 위치하고 있는 사건의 중심부에 들어가 있지 않는 인물. 뱀을 쫓는 묘방을 일러주었다. 묘방도 사실 토속적이죠. 그렇죠? 우리의 이제 토속적 신앙이라고 볼 수 있죠. 모습은 안 보이고 목소리만 들리는 그 여자는 머리카락을 태워 냄새를 피우면 된다고 소리쳤다. 이게 무속신앙적 방법이죠. 외할머니는 지시에 따라 나는 할머니의 머리카락을 얻으러 안방으로 달려갔다. 모성애를 드러내야 이 구렁이가 이제 달래져서 갈 것 같아. 그래서 이러한 모성애를 드러내는 소재가 할머니의 머리카락이 되겠죠. 여러분 필기 못했으면 여기 멈춰줄 테니까요. 한번 필기하고 뒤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할머니는 거의 시체나 다름없는 뻣뻣한 자세로 자리에 누워 있었다. 자, 여기 지금 기대감이 사라져버렸죠. 아들이 살아 돌아오지 못하고 구렁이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시에 무너져버린 결과 할머니의 죽음을 암시하는 자리에 누워 있었다라는 말을 합니다. 숨은 겨우 쉬고 있다 해도 아직도 의식을 되찾지 못한 채였다. 할머니의 주변을 둘러싸고 속수무책으로 앉아서 사색이 다 되어 그저 의원이 도착하기만을 기다리는 식구들을 향해 나는 다급한 소리로 용건을 말했다. 자, 근데 어린아이가 들어가서 할머니 머리카락 줘야 돼 라고 하면 누구에게랄 거 없이 아무한테나 던진 내 말이 무척 엉뚱한 소리로 들릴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방 안의 식구들은 밖의 상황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할머니 머리카락이 이런 때 도대체 어디에 소용될 것인가를 이해가 가도록 설명하기엔 꽤 시간이 걸렸다. 그리고 고모가 인사불성이 된 할머니의 머리를 참빗으로 빗기는 데는 더 많은 시간이 걸렸다. 빗질을 여러 차례 거듭해서 얻어진 한 줌의 흰 머리카락. 구렁이, 그러니까 삼촌의 현신에 원한을 풀게 되는 매개체가 되겠죠. 모성애의 상징입니다. 외할머니는 사실 설득하는데 한계가 있죠. 아무래도 이데올로기도 같지 않을 뿐더러 거기다가 자신의 어머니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한계를 보완하는 역할을 머리카락이 해줍니다.
도래소반 위에다가 간단한 음식 몇 가지를 외할머니는 준비했고요. 그리고 호박전과 고사리 나물이 보이고 대접에 가득 담긴 냉수도 있었대요. 호박전과 고사리 나물은 외할머니의 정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할머니의 모성애와 외할머니의 정성이 만났죠. 내가 건네주는 머리카락을 받아 땅에 내려놓은 다음 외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늙은 감나무를 올려다보았다. 감나무에 구렁이가 걸쳐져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필기 못했으면 다시 멈춰놓고 필기 마저 따라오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요. 자네 오면 줄라고 노친께서 여러 날 들어 장만한 것일세. 먹지는 못할 망정 눈요기, 눈요기인데 사투리로 눈요구라고 했죠. 눈요구라도 하고 가소. 다 자네 노친 정성 아닌가. 내가 자네를 쫓으려고 이러는 건 아니네. 그것만은 자네도 알아야 되네. 남새, 남새는 냄새의 사투리입니다. 남새가 나더라도 너무 섭섭다 생각 말고, 이게 결국은 그 뱀 쫓는 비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섭섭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미리 달래고 있습니다. 집안일이랑 아무 걱정 말고 먼 걸음, 이거는 저승으로 가는 길이죠. 부대 편안히 가소. 장마철에 무성히 돋아난 죽순과 대나무 사이로 모습을 완전히 감추기까지 외할머니는 우물 곁에 서서 마지막 당부의 말로 구렁이를 배웅하고 있었다. 자, 여기에서 삼촌의 저승길을 배웅한다라고 보면 무속신앙의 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웃마을 용상리까지 가서 진군의 아버지가 의원을 모시고 왔다. 졸도한 지 서너 시간 만에야 겨우 할머니는 의식을 회복할 수 있었다. 구렁이의 출현이 할머니 사이와 연관이 있죠. 그러니까 구렁이와 할머니가 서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출현하니까 졸도했다가 떠나니까 회복하네요. 그쵸? 이런 걸 보면은 그 구렁이가 할머니한테 얼마나 큰 정신적 충격을 줬는지를 알 수 있어요. 구렁이가 무섭다기보다는 살아있어야 할 아들이 죽었다는 걸 알게 해준 아들의 현신이라고 믿는 어떤 존재가 보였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할머니가 너무 큰 실망을 해서 쓰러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서너 시간에 무의식의 세계에서는 서너 달에 해당하는 먼 여행이었던 듯. 의식을 잃었던 시간이 아주 오래되었던 것처럼 할머니는 방안을 휘 둘러보면서 정말 오래간만에 집에 돌아온 사람 같은 표정을 지었다. 자, 할머니도 구렁이가 죽은 삼촌의 현신이라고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그 구렁이가 갔는지에 대해서 제일 먼저 물어요. 이것이 맑은 정신을 되찾고 나서 맨 처음 할머니가 꺼낸 말이었다. 고모가 말뜻을 재빨리 알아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는 안심했다는 듯이 죽은 자식의 원한을 풀고 저승으로 편안하게 떠났다는 사실을 본 거죠. 그래서 할머니 눈을 지그시 내려 감았다. 할머니가 까무러진 후에 일어났던 일들을 고모가 조용히 설명해 주었다. 외할머니가 사람들을 내쫓고 감나무 밑에 가서 타이른 이야기, 할머니의 머리카락을 태워 감나무에 내려오게 한 이야기, 이렇게 쭉 나열되는데요. 이거는 할머니가 실신한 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압축적으로 제시하는 역할을 하죠. 사건의 요약적 제시가 눈에 띕니다. 간혹가다 한 대목씩 빠지거나 약간 모자란다 싶은 이야기는 어머니가 옆에서 상세히 설명을 보충해 놓았대요. 할머니는 소리 없이 울고 있었다. 두 눈에서 하염없이 솟는 눈물방울이 홀쭉한 볼고랑을 타고 베갯잎으로 줄줄 흘러내렸다. 이건요, 아들을 직접 배웅하지 못한 아쉬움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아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외할머니에 대한 고마움의 눈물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눈물은요. 자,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할머니는 사돈을 큰 방으로 모셔오도록 아버지한테 분부했다. 사랑채에서 쉬고 있던 외할머니가 아버지 뒤를 따라 큰 방으로 건너왔다. 외할머니는 벌써 오래전에 할머니하고 한 다래끼. 자, 한 다래끼라는 건 한 때깔이라는 뜻인데 이것도 사투리죠. 한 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 판 단단히 벌인 이유였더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필기 놓치신 부분 있으면 하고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한 다래끼 단단히 벌인 이후로 처음 있는 큰 방 출입이었다. 두 할머니의 화해를 예고하고요. 구렁이가 화해의 매개체로 작용해서 갈등이 해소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고맙소. 정기, 생기 있고 빛이 나는 기운이 꺼진 우묵한 눈을 치켜 간신히 외할머니를 올려다보면서 할머니는 목이 꽉 메었다. 두 할머니들의 공통점을 보면요. 결국은 둘 다 민족적 비극의 희생자가 되겠죠. 자식을 잃었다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무속신앙을 믿고 있죠. 그래서 그 구렁이가 삼촌의 현신이라는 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강한 모성애로 화해의 실마리를 마련하기도 했어요. 야는 고모를 뜻해요. 예입니다. 예. 이 아이. 야한테서 이야기는 다 들었소. 내가 당여야 할 일을 당연히 자기가 죽은 아들을 배웅해야 하는데 사분은 사돈 어른을 높여 부르는 말이에요. 사분이 대신 맡았구려. 그 험한 일을 다 치르느라고 얼마나 수고시렸을꼬 라고 하죠. 이제는 다 지나간 일이니께 그런 말씀 그만두시고 어서 어서 매미나 잘 추스리기라오. 고맙소. 참말로 고맙구려. 할머니가 손을 내밀었다. 화해죠, 화해. 외할머니도 받아들입니다. 그것을.
그래서 손을 맞잡은 채 두 할머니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자, 주제의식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문장입니다. 그러다가 할머니 쪽에서 먼저 입을 열어 아직도 남아있는 근심을 털어놓았다. 탈없이 잘 가기나 혔는지 몰라요. 염려 마시란 게요. 지금쯤 어디 가서 편안히 거처 험시나 사분댁 터주 노릇을 택택히 하고 있을 것이요. 위로하죠. 그만한 이야기를 나누는데도 대번에 기운이 깔아져 할머니는 가쁜 숨을 몰아쉬었다. 할머니는 계속해서 죽음을 암시하는 부분이 보이는 거 보니까 죽음에 가까워오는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필기 못한 부분 나머지 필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멈춰놓고요. 자, 가까스로 할머니가 잠들기를 기다려 구안을 맡은 고모만, 구안은 이제 병구안이라고 하는데 간호를 뜻해요. 간호를 맡은 고모만 남고 모두 큰 방을 물러나왔어요. 그날 저녁에 할머니는 또 까무러쳤다. 의식이 없는 중에도 대숫갈 흘려놓은 미음과 탕약을 입 밖으로 죄다 토해버렸다. 그리고 이튿날부터는 마치 육체의 운동장에서, 요거 비유죠, 비유. 육체 운동장에서 정신이라는 이름의 장난꾸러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숨바꼭질을 수없이 되풀이하는 것 같은 고통의 시간의 연속이었다. 임종 직전에 할머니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대소변을 일일이 받아내는 고역을 치러가면서 할머니는 꼬박 한 주일을 더 버티셨다. 안에 있는 아들, 아버지보다 밖에 있는 아들, 삼촌이 언제나 더 생각했던 할머니는 마지막 날 밤에 다 타버린 촛불이 쓰러지듯 그렇게 눈을 감았다. 죽음을 맞이한 거예요. 돌아가셨다, 임종하시다, 뭐 이런 걸로 설명할 수 있겠죠. 할머니의 긴 인생 가운데 어떻게 생각하면 잠도 안 자고 먹지도 않고 그러고도 놀라운 기력을 며칠 동안이나 식구들을 들볶아대면서 삼촌을 기다리던 그 짤막한 기간이 사실은 꺼지기 직전의 마지막 순간을 확 타오르는 촛불의 찬란함과 맞먹는 자식에 대한 사랑과 무속신앙에 대한 믿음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던 거죠. 사실 기력이 다 했는데 할머니에게 가장 자랑스럽고도 행복에 넘치던 시간이었나 보다. 임종의 자리에 할머니는 내 손을 잡고 내 지난날에 무슨 일이 있었어? 그쵸? 삼촌이 집에 왔었다는 말을 하게 되면서 아버지가 서에 끌려가서 고초를 당하게 되죠. 그런 걸 모두 용서해 주었대요. 나도 마음속으로 할머니의 모든 걸 용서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가로해 놓은 부분은요. 나와 할머니의 화해를 보여주고요. 나의 정신적 성숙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글을 성장소설로도 해석하는데 그 근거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정말 지루한 장마였다. 힘든 장마 기간이었다라고 하는 건요. 실제 기간보다 훨씬 길게 느껴져. 왜냐하면 둘의 뭔가 갈등이라든지 이런 것들, 외할머니와 할머니의 갈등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매우 힘든 장마 기간이었다라고 했죠. 장마였다라고.
그래서 장마였다에서는요, 과거형의 문장을 쓰고 있어요. 과거형의 문장. 그래서 이제는 끝났고요. 그리고 비극의 종결, 불행의 극복을 암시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한번 적어주시고, 요거 필기 덜 하셨으면 멈춰놓고 필기하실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같이 풀어봐야겠죠. 문제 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문제 안 풀었으면 가서 풀고 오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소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는 문제고요. 구체적 계절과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맞는 거 되겠죠? 장마, 6.25 당시. 방언과 비속어 사용하고 있고요. 작품 속 등장인물이 서술자의 역할 맞죠? 나가 존재하잖아요. 빈번한 장면 전환 없었습니다. 비유적 표현은 할머니의 의식이 없음을 운동장을 정신이 뛰노는 것 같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2번 문제로 넘어가서요. 기억에 대해 이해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문제였는데 커다란 구렁이에 대해서 이해한 거고요. 외할머니에 의해 좋은 곳으로 갔다는 점을 볼 때 전쟁의 비극성을 극복하는 희망을 상징? 이거는 아닙니다. 좋은 곳으로 간 건요, 그냥 이제 그 혼을 달랬다 라는 뜻은 되는데 실제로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전쟁의 비극성을 극복하는 희망이라고 보는 건 너무 확대 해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구렁이에 대한 두 할머니의 공통적 태도와 그러한 공통점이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 쓰라고 했는데요. 공통적 태도는 달래려 하는 거죠. 이건요, 사실 구렁이가 삼촌의 현신이라고 여겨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 샤머니즘적 세계관에서 비롯되었다라는 것까지 잘 밝혀주시면 되겠고요. 이 글에 나타난 외할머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고르라고 했는데요. 자, 자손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 이런 거 안 나왔죠. 현실감각, 무속신앙, 실리추구, 무속신앙, 그래서 이것도 아니에요. 이웃을 따뜻하게 대하는지는 안 나와 있는데 엄격하게 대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누가 웃었는가 이런 식으로요. 자신이 뜻한 바를 꿋꿋하게 실천해 나가는 인물이고요. 손자에게 애정을 갖는지는 여기에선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답 4번 되겠죠. 디귿에서 장마의 상징적 의미를 쓰고 시제를 바탕으로 문장의 의미에 대해 서술하시오. 장마는요, 6.25 전쟁이라는 비극적 사건 또는 그 둘의 이념 갈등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과거 시제를 통해서 이제는 비극이 종결됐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6번 문제는요. 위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로 적절하지 않은 건데 이런 얘기는 안 나와 있어요. 단지 그냥 할머니는 안에 있는 자식보다는 밖에 있는 자식이 더 신경이 쓰인다라는 내용은 나왔지만 아버지가 어떤 마음을 가지는지에 대해서는 서술자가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자세히 다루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자, 니은은요, 할머니가 손을 내밀었고 외할머니 그 손을 잡았고 손을 맞잡은 채 두 할머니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는 이런 상황인데요. 서로 같은 아픔을 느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한 거겠죠. 그래서 동병상련이 맞습니다. 1번이요. 나머지는 뜻 한번 여러분들도 모르는 뜻은 가슴에 새겨두세요. 언젠가 꼭 나옵니다. 그래서 사자성어는 이렇게 나왔을 때 뜻을 좀 익혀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 다음 중 이 글에 대한 관점이 다른 거. 우리 감상 관점 했었죠. 기억나나요, 혹시? 어떤 작품이 있을 때 이 작품의 어떤 역사적 사건, 배경을 보는 그런 관점이 있고요. 사회적, 역사적 배경. 그리고 작품의 작가가 어떤 생각으로 이 작품을 지었는지 보는 거 있고, 그다음에 독자가 작품에서 어떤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 보는 거 있고, 작품의 표현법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는 절대론이 있었어요. 다시 작가를 보는 거 표현론, 배경을 보는 거 반영론 또는 모방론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독자를 보는 거 효용론, 절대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원래는 표현, 반영, 효용, 절대로 나눠보려고 했더니 각각 다 달라요. 그치? 그러면 어떻게 나누냐? 이게 내재, 작품의 안을 보는 건지 외재, 작품의 밖을 보는 건지를 본다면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자, 그래서 문제 답만 다시 한번 불러줄게요. 1번에 4번, 2번에 5번이었고요. 3번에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4번에 4번, 5번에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6번에 4번, 7번에 1번, 8번에 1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